안녕하세요. 고객 감동 중심의 MVP 만들기 강의를 맡은 황보윤입니다. 엠브이피는 Minimum Viable Product의 약자로 구현하고자 하는 제품 서비스의 핵심적인 가치를 골라 최소한의 기능만을 담아내는 제품 서비스를 말합니다. 이러한 엠브이피는 창업 초기 단계에서 매우 중요한 전략으로 효율적인 자원 관리와 시장 적응을 도와줍니다. 이를 통해 성공적인 제품 개발과 사업 성장을 이끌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노 설문지를 활용해서 고객 감동 중심의 엠브이피를 제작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왜 고객 감동 기반의 검증 툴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창업 실패율이 높기 때문입니다. 통계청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개인 창업 사업체의 일 년 생존율은 칠십팔 점 구 퍼센트, 오 년 생존율은 삼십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개인 창업체까지 포함하면 사업체 전체 생존율은 삼십일 퍼센트이며 결국 폐업률은 약 칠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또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창업기업의 오 년 후 폐업률은 육십육 점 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는 우리나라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어, 우리나라의 폐업률이 다소 높기는 하지만 오이시디 기준으로 창업 오 년 후 평균 폐업률은 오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는 전반적으로 반 이상의 사업체가 폐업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의사 선생님이 사망 확률이 오 년 이내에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라고 말씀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의사를 자주 찾아가고 피검사를 하고 먹는 것도 굉장히 조심하겠죠. 맞습니다. 창업 분야에서도 십 년 이상의 의학 전공을 하는 의사처럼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디엔에이를 검사하듯 창업 기업에도 전문 진단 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폐업할 가능성이 높은 기업 중에서 생존할 수 있는 삼십 퍼센트 범위 내에 있는지 지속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사람을 키운 경험, 즉 창업 경험과 보육 경험에 기반한 전문 지식과 검증된 창업 incubating tool이 필요합니다. 사람에게 이유식과 영양 공급이 필요하듯이 기업에게는 매출 증대와 투자 유치를 위한 전문가와 투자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 미국 벤처캐피탈 전문 조사기관인 씨비 인사이트에서 실패한 스타트업 백일 개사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사업 실패 원인 중 사십이 퍼센트가 시장이 원하지 않는 제품을 출시한 경우였습니다. 이는 제품 출시 전에 시장이 원하는 제품이 무엇인지 확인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고객 검증 기반의 아이템 검증이 필요한 또 다른 이유는 대기업의 제품 개발 성공 기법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대기업은 식스 시그마를 활용하여 제품 개발에 성공합니다. 식스 시그마는 결점을 거의 제로에 가깝게, 즉 백만 개 중에서 세 개 또는 네 개 정도의 불량만을 목표로 하는 기업 경영 전략입니다. 여기서 고객 감동 요소를 발굴하기 위해 카노 팀코스 전문 툴이 활용됩니다. 이 기법은 모든 문제를 정의할 때 계량화하고 평가하여 개선하는 경영 전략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창업자나 예비 창업자에게 고객 검증 기반의 아이템 기능과 성능을 검증하는 툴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카노 모형은 도쿄 리카대학의 카노 노리아키 교수가 개발한 것으로 고객의 목소리와 소비자의 요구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어떤 시사점을 얻을 수 있는지를 분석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 모형은 사용자의 만족과 요구 조건의 일치, 즉 만족과 불만족이라는 주관적 차원과 물리적 충족과 불충족이라는 객관적 차원을 함께 고려합니다. 카노 모형은 소비자 만족이 증가하는 형태에 따라 소비자 요구사항을 세 가지 품질 요소로 분류합니다. 따라서 단순히 고객의 목소리를 분석하는 것을 목표로 두기보다는 고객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요소들을 분석해서 신상품이나 신기술 디자인을 기획하고 개발하는 데 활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근간에는 허즈버그의 이요인 이론이 있는데요. 허즈버그의 이론에 따르면 사람이 주변에 대해 주관적인 감정을 느끼는 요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합니다. 동기 요인과 위생 요인이 그것입니다. 우리는 만족의 반대가 불만족이라고 상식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족의 반대는 불만족이 아니라 안만족입니다. 예를 들어 천 원 하는 로또를 세 장, 즉 삼천 원을 주고 로또를 샀다고 가정해 봅시다. 로또에 당첨되면은 만족하겠지만 당첨되지 않으면은 불만족이 아닌 안만족 상태가 됩니다. 이런 것이 동기 요인입니다. 위생 요인은 충족되지 않으면 불만족을 가져오는 요인입니다. 이 요인의 특징은 충족됐다고 해서 만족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호텔에 갔는데 호텔의 청결 상태가 좋지 않아요. 그러면은 불만족을 느끼겠죠. 그래서 호텔 측에 컴플레인을 했는데 호텔에서는 우리 호텔은 매우 청결합니다 하는 플랜카드를 내걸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만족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이는 안불만족이죠. 왜냐하면 청결은 당연한 거니까요. 노리아키 교수는 고객이 만족감을 느끼는 요인을 delight, 불만족인 요인을 must be, 즉 당연적 요소, 그리고 기대한 결과만큼 만족이나 불만족을 나타내는 비례 요인 등 세 가지 주요 요인을 발견하였고, 그 외에도 무관심이나 역요인들도 발견하였습니다. 우리 창업기업들은 매력적 품질 요소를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조금만 충족해도 고객의 만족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형태를 말합니다. 또 당연적 품질 요소도 매우 중요하죠. 만약에 충족시키지 않으면은 불만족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그 고객, 그러면은 고객이 제품을 사지 않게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매력적 품질을 요소를 찾아야 하며 제품의 기능과 성능을 설계할 때 당연적 품질 요소가 빠져 있는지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카노 고객 만족 품질 모형의 요소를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볼까요? 이 모형에는 고객 감동의 원천이 되는 매력적 품질 요소가 있는데요. 이는 제공되지 않더라도 불만을 유발하지 않지만 제공되면은 만족도가 증가하는 요소로서 제공되지 않아도 괜찮다고 제공되면은 만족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요소를 찾아내면은 경쟁자를 물리치고 시장에 침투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마케팅할 만한 충분한 자금도 없는 그런 창업기업이 살아남으려면 이런 요소를 많이 찾아야겠죠. 또한 요구사항의 충족이 소비자 만족을 선형적으로 증가시키는 이론적 품질 요소가 있습니다. 이는 고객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면 그만큼 만족도가 증가하는 형태로 일반적인 품질 인식과 동일합니다. 당연적 품질 요소는 해당 요구사항이 완벽히 충족되어도 소비자를 만족시키지 못하지만 조금이라도 불충분하면 큰 불만을 야기시키는 불만 예방 요인입니다. 없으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요인입니다. 무관심 품질 요소는 충족시키든 충족시키지 않든 상관없는 요소를 의미합니다. 역품질 요소는 충족시키면 오히려 불만을 야기시키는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나이 드신 어르신께 복잡한 스마트폰을 선물했을 때 이는 사용하기 힘들어서 오히려 불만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가 역품질 요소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고객 만족 분석 절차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설문지를 작성해야겠죠.
카노 설문지에는 독특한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품이 소비자의 요구사항을 충족했을 때 소비자가 느끼는 감정에 관해 묻고, 두 번째는 소비자의 요구사항을 충족하지 못했을 때 소비자가 느끼는 감정에 대해 묻습니다. 응답도 일반적인 매우 그렇다, 그렇다, 보통 그렇지 않다, 전혀 그렇지 않다와는 조금 다르게 구성됩니다. 예를 들어 싫어한다, 하는 수 없다, 아는, 아무런 느낌이 없다, 당연하다, 좋아한다 등의 형태로 답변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설문을 통해 나올 수 있는 응답 조합은 총 스물다섯 가지가 됩니다. 예를 들어 설문지에 만약 복사기의 용지가 매번 한 장씩 공급된다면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에 대한 답변으로 마음에 든다, 당연하다, 아무런 느낌이 없다, 하는 수 없다, 마음에 안 든다가 있는데요. 이 중에 한번 선택해 보세요. 선택하셨나요? 이번에는 부정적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복사기의 용지가 매번 한 장씩 공급되지 않는다면, 즉 급지가 되지 않거나 한 번에 여러 장 공급되는 경우가 있다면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그에 대한 답변으로 마음에 든다, 당연하다, 아무런 느낌이 없다, 하는 수 없다, 마음에 안 든다가 있습니다. 다섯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 보세요. 선택하셨나요? 근데 이제 분석하는 방법에 관해 말씀드릴 텐데요. 설문지를 작성하는 사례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골프 포즈라는 것을 통해 골프 티샷 스윙 자세를 시간별 단계별로 쓰리디 이미지로 추출하여 행동 패턴을 구성하는 기능이 있다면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만약 이런 기능이 없다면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이렇게 앞쪽에는 동일한 내용을 다루지만 뒷부분은 약간 다르게 구성된 설문입니다. 참고로 창업기업은 이런 설문지를 이십 부 이상 받으셔야 합니다. 왜 이십 부냐고요? 그리핀과 그의 연구자들이 마케팅 사이언스 저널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이십 명에서 삼십 명 정도의 고객으로도 전체 수요의 요소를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설문을 많이 받으면 좋지만 시간과 비용의 제약이 있으므로 이십 명 정도만 받아도 좋습니다. 이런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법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데이터 분석에는 평가 이원표라는 것을 이용하게 되는데, 이는 스물다섯 가지의 응답 조합을 각각 품질 요소의 개념에 맞게 대응시켜 놓은 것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복사지가 한 장씩 들어가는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선택하셨습니까? 저는 다섯 가지 선택지 중에서 당연하다를 선택했습니다.
복사지는 한 장씩 들어가는 게 당연하죠. 그렇다면 여러 장이 들어가거나 아예 들어가지 않는 상황은 어떻습니까? 싫어한다라고 선택했습니다. 이 두 가지 선택지가 교차하는 점이 바로 M이죠. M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당연적 품질 요소입니다. 저에게는 복사지가 한 장씩 들어가는 것은 당연적 품질 요소인 것이죠. 해석 단계에서 품질 요소를 결정할 때 최대 빈도수가 애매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패킷 손실률에 대해 무관심 요소가 육십칠, 이론적 품질 요소가 칠십으로 나온 경우 세 표 차이로 이론적 품질 요소라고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여러분도 애매하다고 느끼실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바로 팀코스 분석의 역할입니다. 팀코스 분석을 통해 이러한 형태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앞서 잠시 언급했던 골프 분석 소프트웨어에 대해 매력적 품질 요소를 찾기 위해 설문지를 활용한 결과 스윙 자세 시간 단위 추출, 쓰리디 추출 행동 패턴 분석, 골프장 연습장 할인 쿠폰 등의 요소가 매력적 품질 요소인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기반으로 하나 더 개발했습니다. 바로 중요도입니다. 표를 보면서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표는 오 점 척도로 되어 있는데 오 점이 만점이고 사 점은 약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럼 이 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영역입니다. 가중치는 사 점, 중요도는 오 점으로 사람들이 느끼기에 중요하고 매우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이것이 감동 요소입니다. 그러므로 최우선 가-, 과제로 시작해야 합니다. 그 다음 순서는 무엇일까요? 이 번 영역입니다. 중요도는 중간 이상이고 매력적 품질 요소이죠. 이것은 최우선 과제 다음의 우선순위입니다. 삼 번 영역은 어떨까요? 매력적 품질 요소이기는 하지만 중요도가 중간 이하이기 때문에 우선순위보다 좀 밀리겠죠. 이제 사 번 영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도가 높고 이론적 품질 요소죠. 이런 경우 충족시키면 만족도가 높아지지만 자원과 브랜드가 부족한 창업 기업에는 경쟁자와 경쟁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렴한 비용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오 번 영역은 중요도가 낮고 이론적 품질 요소입니다. 이런 것에는 최소한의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 사례에선 없지만 칠 번 영역과 같이 당연적 품질 요소가 높고 중요도가 높은 내용을 다루게 된다면 당연히 최우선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무관심한데 중요도가 높게 나온다. 이, 이는 사치스러운 포장일 수 있다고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카노 설문지를 활용해 고객 감동 중심의 엠브이피를 제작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분이 자신이 좋아하는, 원하는 아이템으로 창업에 도전하지만 성공적인 창업을 위해서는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 고객 만족의 가치를 되새기고 실제 적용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